안녕하세요. 지리산 유기농 밥상입니다. 여기가 제가 작년에 산마늘 씨앗을 뿌린 곳이거든요. 여기 파릇파릇하게 나는 게 꽤 있는데 이게 <laughs> 산마늘인지 <laughs> 저 잘 모릅니다. 여기 뭐라고 말씀드려야 됩니까? 이제 다른 풀씨가 이렇게 많이 날 리는 없고요. 많이 나지는 않을 것 같고, 제가 여기 골을 만들어서 이렇게 뿌린 대로 이렇게 푸르게 파란 싹이 올라오니까 이게 산마늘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. 산마늘이 <laughs> 어떻게 나나 궁금해서 올라와서 흙을 한번 파볼까 어떡할까 그렇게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, 차일피일 미루다 보니까 그냥 시간이 흘렀는데요. 이렇게 안 파봐도 잘 올라오네요. 뭐라고 말씀드려야 됩니까? 이렇게 자꾸 품목수를 늘리면은 일만 자꾸 늘어나는데 이게 잘하는 건지 못하는 건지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. 이렇게 나는 게 전부 산마늘 같거든요. 이렇게 제가 나름대로 골을 만들고 씨앗을 뿌린 데마다 이렇게 올라오니까 이게 산마늘이 맞기는 맞는 것 같습니다. 이게 산마늘 뿌린 면적이 한 5, 60평? 아마 그 정도 될 겁니다. 씨앗 개수는 잘 모르겠고요. 밑에서 올려다 보니까 파릇파릇한 게 보여서 궁금해서 안 올라와 볼 수가 있어야죠. 그래 올라왔더니 이렇게 수는 잘 난 것 같습니다. 맞죠? 이제 이 산마늘이 잘 자라 가지고 또 다른 일거리를 만들 것 같습니다.
농사를 짓다 보면요, 이것도 해보고 싶은 때가 있고 저것도 해보고 싶은 때가 있고 그런 경우가 생기지 않습니까? 생기면은 이제 저도 이 산마늘을 진작에 씨앗을 한번 뿌려보고 싶었는데, 작년에 우리 임업 후계자 회장을 역임하셨던 강대성 씨에게 부탁을 해서 씨앗을 좀 얻었습니다. 제가 돈을 주고 사야 되는데 씨앗이 많이 없다면서 그냥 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이 씨앗을 뿌렸습니다. 이제 한 5년요. 5년 있으면은 이제 또 산나물도, 이 명이나물도, 산마늘, 그러니까 명이나물도 제가 맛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어쨌든 잘 자라서, 농사 지으면 그렇지 않습니까? 어쨌든 잘 자라주기를 바랍니다. 발화율이 몇 프로까지 그런 거는 잘 모르겠고요. 하여튼 간에 발화는 잘 됐습니다. 이게 또 산마늘이 아닐 수도 있는데, 이렇게 제가 뿌린 데마다 나는 걸 보니까 이 명이나물, 그러니까 산나물은 틀림없는 것 같습니다. 또 잘 키워야 되고요. 그리고 제가 여기 산에다가 이 씨앗을 뿌린 이유가, 이 씨앗을 뿌리가 길르면은 제일 문제가 되는 게 잡초입니다. 잡초라는 거는 어떤 잡초든지 성장 속도가 굉장히 빠르기 때문에 이 곡식은 절대로 못 따라가더라고요. 그렇게 되면은 그러니까 김을 제대로 못 매주면은 결국 풀에 지거든요. 지면은 아무것도 안 됩니다. 그래서 제가 제 나름대로 좀 일이 많기 때문에 풀을 안 매도 되는 곳, 그런 곳을 찾다 보니까는 여기 산 중턱에다가 산에다가 소나무를 적당하게 간벌로 했고요. 그리고 해서 씨앗을 파종을 했습니다. 농사 지을 때요, 어찌되었든 간에 잡초하고 되도록이면 전쟁을 벌리지 않는 방법이 있으면 그 방법을 찾아야 됩니다. 여기는 두둑을 안 만들고 그냥 무작위로 뿌렸는데 여기가 훨씬 더 잘 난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정말 많이 났네요. 이렇게 올 8월 달에도 씨앗을 조금 더 뿌려 보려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, 이렇게 또 뿌려 봐야 그냥 두둑을 만들지 말고 편편하게 긁어 가지고 씨앗을 뿌려 보려고 그럽니다. 저쪽보다 발아율이 훨씬 좋은 것 같습니다. 이 한번 보십시오. 파릇파릇하게 막 전신에 씨앗이 나지 않습니까? 싹이 나지 않습니까? 아우, 또 일거리를 만듭니다. 나무꾼 너무 호기심이 많습니다. 이 호기심이 많으면은 나무꾼 옆지기 선녀가 고생을 하는데, 아유, 봐달라고 해야지 어떡하겠습니까? <laughs> 예, 감사합니다.